케이스를 구매했는데 이것은 이제 슈피켄 러기드 아머 프로텍트 밴드 해가지고 쿠팡에서 샀는데, 쿠팡 같은 경우는 이제 29,000원. 요 같은 경우는 일단 한번 누가 반품한 제품으로 해가지고 파는 관계로 26,000원에 한 2, 3,000원 정도 싸게 샀습니다. 뭐 해봐야 안에 망가지고 하는 제품이 아니라서 그냥 보나마나 샀던 사람이 뭐 사이즈 미스나 아니면은 생각보다 이제 뭐 자기 생각했던 거 틀려가지고 다시 반품한 것 같은 그런 제품이라 그래서 거의 새거. 그 다음에 이것도 2, 3,000원 싸게 저렴하게 산 것 같고, 이제 생긴 거는 진짜 뭐지? 지쇼크처럼 그냥 여기 구멍에 맞춰가지고 꼽으면 되는데, 이렇게 둘이랑 일체형이니까 이제 얘를 꽂을 때는 설명사항에 한쪽에 버튼이 안 들어가는 부분을 쫙 벌려줘라. 벌려주면 들어가진다. 이렇게 딱. 근데 여기 옆으로 이렇게 또 베젤 돌릴 수 있게끔 공간을 만들어놨네. 아, 그렇구나. 시계를 쳐보면 이런 느낌인데, 이 슈피켄이 뭐 핸드폰 케이스도 만들고 하지만 나름 이쪽에서 좀 유명한 제품이기도 한데 만듦새가 조금 그래서 이런 느낌이 되겠고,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 이제 둘 잡아주는.